밥 안 먹어서 예민해졌어요? 아, 너 얼마 전에 타코 먹었지?
응.
약간 여기는 그런 수제버거집이 아니라 약간 프랜차이즈처럼 바로 나.
이게 버섯이구나. 이거는?
이렇게 나초.
아, 이거는 이거 뭐야?
이거 김치 브리또. 너 좋아할 것 같아서. 이건
이것도
요거는 한번 잘라서 먹어봐. 이거 잘라볼게.
음, 음.
먹는 게 더 중요해.
오늘 컨셉 먹방. 참치 김치.
빨리 먹고 싶어. 이거 먹어. 맛있어?
응.
뭐가 제일 맛있어?
동그란 거.
그 다음엔 이거야?
응.
삼겹살.
<laughs> 오빠 얼굴 나왔어. 이거 뭐야?
얼그레이. 익숙하지 않아? 크림이 찐득찐득하지?
그냥 섞어서 할까?
섞지 말래. 그냥 위에서부터 천천히 마셔.
아이스크림 먹는 것 같은 느낌인데.
그럼 이제 좀 섞어서 먹어. 그럼 이제 커피 믹스처럼 좀 달달해지면서 쌉싸름한 느낌. 차 맛이 섞여서 난다. 특이하다.
나도 좀 특이한 맛이 나는 것 같아.
됐어? 여기는 어디지?
여기 강남.
정확히는 압구정이지.
압구정.
아, 뜨거. 너 얼굴 싫대. 싫어. <laughs> 얼굴, 잡았다. 남산타워. 버스 놓쳐서 31도에서 10분 기다리는 중. 기분이 어떻습니까?
너무 더워.
<laughs> 너무 좋다고요?
너무 덥다고.
<laughs> 왜 나한테 화를 내세요?
안 화내.
너 나랑 들어봐.
뭐.
싸우는 것처럼.
아.
야, 너 나한테 짜증내. 야, 카메라 꺼봐.
<laughs> 바보.
그 다음에 아파. 왜 때려? 니 때렸어.
안 돼.
아, 아파. <laughs>